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 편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 구 절에 보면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간구는 보다 전폭적인 신뢰의 기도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누가 나를 이끌을 수 있으며 견고한 성 에돔의 수도에 들어가게 할 수 있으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뒷절에서 하나님이여 주께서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수 있다고 믿는 확신의 기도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으나 오늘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실 것을 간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누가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하시길 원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시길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 신뢰하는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는 사람의 구원은 헛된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용감히 행하겠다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대적을 밟을 자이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의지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적으로부터 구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온갖 환경 속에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